주방 필수템 행주 사 종 비교 영상입니다. 코멧, 순면, 극세사, 바둑이 행주를 사용해보고 솔직한 후기를 알려드릴게요. 각 행주의 특징과 장단점을 비교 분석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코멧 부직포 행주 마흔 개. 위생적인 부직포 행주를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만 이천 원에서 팔천칠백오십 원으로 깨끗한 주방을 위한 좋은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부드러운 순면으로 만들어진 코멧 행주가 오십 퍼센트 할인. 오코텍스 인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위생적인 화이트 색상의 넉넉한 열 개 구성으로 주방을 산뜻하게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부드러운 면 카페 행주 브라운 열 개. 오십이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주방을 산뜻하게 만 팔천구백 원에서 팔천구백 원으로 생활의 질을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부드러운 극세사 소재의 프로그 레인보우 행주 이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주방을 화사하게 해줄 예쁜 디자인의 뛰어난 흡수력까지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핑크빛 크린아이 바둑 극세사 행주 열 개. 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을 산뜻하게 부드러운 극세사로 깨끗함은 물론 합리적인 가격까지.